치즈 맛있지? 새우맛. 에이그 치즈 여기 <laughs> 묻혀서 먹는 거 봐. 에이구. 귀여워 죽겠어 우리 치즈. 치즈! 기다려봐. 응, 짜줄게. 응, 그래. 아이고 새우맛 엄청 맛있나 보네. <laughs> 치즈 이거 어떻게 하고. 귀여워 죽겠어요 우리 치즈. 배 많이 고팠어? 치즈. 점심 먹었을 거 아니야? 좀 점심시간 지나서 그런가? 응. 이거 잘 먹네. 코에도 묻혀갖고. <laughs> 아빠는 뭐냐 자꾸 아빠 들려고 하노. 양펀치 날리려고 그러냐 새끼야. 이거 요 꼬리 봐 꼬리. 치즈. 자, 치즈 선생 일로 와요. 아이고 스트레칭도. 아이고 식기 엄청 잘하네 스트레칭도. 일로 와요. 올드보이 이우진처럼 스트레칭 엄청 잘하네요. 이거. 올드보이 이우진 알지? 유지태형. 응. 거기 요가 하잖아 스트레칭. 아이고 우리 치즈도 아주. 궁디팡팡 해줘. 먹고 바로. 아이고 좋아요. <laughs> 응, 기다려봐라. 여기에요. 끝까지요. 짜줄 테니까. 응. 그래. 자, 나온다. 치즈 선생. 치즈. 치즈 선생 여기 나왔어요. 새우맛 주로 나왔어요. 자. 이거 엄청 잘 먹네요. 이거 맛있어. <laughs> 자, 치즈 선생 일로 와요. 치즈. 이거 잘 먹어. <laughs> 자, 마지막까지 짜낸다 형이. 봤지 형? 형 기술 이거 마지막까지 짝짝 짜내는 거 이렇게 알뜰하게 먹는 거야. 아이고 치즈. <laughs> 자, 여기 마지막까지. 어? 치즈. 이거 젖 먹던 힘까지 다해 형이 짰다. 빨리 와라. 치즈야 빨리 와. 마지막. 치즈 마지막. 아이고 잘 먹었어요 치즈. <laughs> 아이고 치즈 아주 잘 먹었네. 배 좀 고팠나 보네 치즈. 일로와 치즈. 잘 먹었어 치즈. 그래. 잘 먹었다. 여기 순복이랑 순복이 침 냄새 엄청 날 거야. 아까 엄청 빨아댔어.